안녕하세요. 위클리뷰글TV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한국산 무기를 대거 도입하고 있는 필리핀입니다. 필리핀 차기 전차 사업에 한국의 K-21 105 경전차가 최종 후보에 올랐으며 얼마 전 필리핀 최초로 도입하는 최신의 호위함인 호세 리잘함도 지난 5월 한국으로부터 전격 인도받았습니다. 또한 대한민국이 개발한 FA-50 경전투기도 2016년 12대를 도입하여 무장반군 소탕작전에 활용하는 등 필리핀은 한국산 무기를 애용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필리핀은 한국으로부터 수많은 무기들을 무상으로 인도받아 사용 중에 있습니다. 그야말로 필리핀 군은 한국산 무기들로 도배가 된 상태입니다. 이에 필리핀이 무상 인도받았거나 구매한 한국산 무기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대한민국이 무상 공여한 무기체계입니다. 6.25 전쟁 후 우리나라는 미국의 원조를 받으며 북한을 대적하기 위해 국방력을 키워왔습니다. 미국으로부터 원조받은 무기를 사용하며 모방해 국방력을 키웠고 경제적으로는 한강의 기적을 일궈내며 지금은 어느덧 다른 국가에 원조를 하며 세계에서 몇 안 되는 방산기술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6.25 당시 한국에 참전하며 지원해주었던 필리핀은 현재 우리나라에 비해 경제적 어려움에 처해 있고 국방력 또한 형편없는 상황입니다. 필리핀도 나름 현대화에 전력을 쏟고 있지만 한정적인 예산에 굉장히 버거운 것이 현실입니다. 이에 우리나라는 필리핀군의 퇴역한 무기들을 무상 혹은 상징적인 금액으로 양도를 하게 됩니다. 1번 FO 제공호. 한국 최초로 조립 생산한 전투기로 우리나라는 1980년부터 86년까지 총 48대의 FO 제공호를 생산하였으며 한국 공군이 F-16 전투기를 도입한 뒤 국내에서 사용하지 않게 된 퇴역하는 FO 제공호 8대를 대당 100달러에 판매하였습니다. 이는 의미상 판매이지 원조를 위한 초저가 제공입니다. 2번 T-41 훈련기. 세스나기로 유명한 미국 세스나사에서 60년대 제작한 T-41 훈련기는 우리나라도 1972년 미국으로부터 원조받은 훈련기입니다. 이후 러시아와의 불공사업으로 도입한 T-130 훈련기가 전력화되고 2006년 T-41은 전부 퇴역하게 되었으며 이듬해인 2007년 T-41 15대를 필리핀 공군에 무상 양도하였습니다. 3번 군용 트럭. 우리나라는 우리 군이 사용하던 KM450 일명 4호톤 트럭 157대를 필리핀군 현대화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기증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필리핀군은 대량의 운송수단을 획득하게 됩니다.
4번 UH-1 헬기. 1970년대 도입해 사용하던 UH-1 헬기가 수리온으로 대체되면서 퇴역한 기체 중 20대를 대당 100달러의 상징적인 금액으로 양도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섬이 많은 필리핀은 부족했던 육군 헬기 전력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5번 물개급 다목적 상륙정과 고무보트. 미국의 LCU 1610을 국산화해서 물개급 상륙정으로 불린 다목적 상륙정 한 척과 상륙에 필요한 고무보트 16척을 2014년 무상 공여합니다. 이 또한 섬이 많은 필리핀에 매우 유용한 해군 전력이 되었습니다. 6번 참수리급 고속정. 변변한 체계도 갖추지 못한 필리핀 해군에게 퇴역한 참수리정 5대를 95년 제공하였으며 이후 2006년 2대를 추가로 제공하게 됩니다. 현재 총 5대를 운영하고 있으며 2대는 부품 조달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7번 포항급 초계함인 충주함. 2016년 퇴역한 포항급 초계함인 충주함을 필리핀 해군에 100달러의 상징적인 금액으로 양도합니다. 일부 글을 보면 충주함에 장착된 무장을 함께 제공한다고 되어 있는데 충주함에 무장되어 있는 하푼과 MK46 대잠어뢰는 제거하고 제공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미국제 무기라 함부로 양도가 어렵고 아직 한국 해군에서 사용 중인 무기체계이기 때문입니다. 충주함의 경우는 배만, 즉 플랫폼은 100달러에 제공하고 필리핀 해군이 사용하기 위해서는 대대적인 정비와 재무장이 필요한데 여기에 한국의 해성 대함미사일과 청상어 어뢰가 장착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는 전적으로 필리핀의 비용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이는 어찌 보면 퇴역해 처분할 함을 양도하고 재무장과 정비를 수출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필리핀이 구매한 한국산 무기들입니다. 필리핀은 한국으로부터 무상으로 많은 무기들을 원조받아 사용하고 있지만 사실 이는 퇴역한 무기체계라 필리핀의 여건에 쓸만한 수준이지 결코 전력을 획기적으로 끌어올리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에 필리핀은 큰 마음을 먹고 무기 도입 사업을 하나씩 추진하게 됩니다. 그런데 필리핀은 굵직한 무기 도입 사업에서 한국산 무기들을 채택하게 됩니다. 사실 여기에는 한국의 숨은 노력들이 있었습니다. 한국은 무기를 공여한 뒤 애프터 서비스 개념으로 한국 공군과 해군의 정비요원을 파견해 잘 운영되고 있는지 지원을 해줬고, 이를 통해 필리핀은 한국 해군과 공군의 무기체계에 대해 이해하는 수준이 동반 상승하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필리핀군은 자연스럽게 잘 알고 있는 한국군 무기체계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졌고, 또한 한국산 무기들이 저렴한 가격에 좋은 성능을 내기 때문에 필리핀 입장에서는 최고의 대안이었던 것입니다.
필리핀은 국내 반군 진압과 증가하는 중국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지난 2013년부터 5년 단위로 군 현대화 5개년 계획을 추진해왔습니다. 사실 1인당 GDP는 3,000달러 수준으로 어찌 보면 굉장히 무리하는 사업이라 할 수 있지만 해마다 6에서 7%에 이르는 고성장과 두테르테 대통령의 전폭적인 지지에 힘입어 자신있게 현대화 사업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1번 FA-50 경전투기 도입. 2017년 필리핀은 카이가 개발한 FA-50 경전투기 12대를 대당 400억 원에 전격 도입하게 됩니다. 필리핀은 이를 IS를 추종하는 반군 마테오를 소탕하는 데 투입하며 그 성능을 직접 확인하였습니다. FA-50의 최대 속도는 마하 1.5로 공대공 공대지 미사일과 비유도폭탄, 기관포 등 최대 4.5톤의 무장 탑재가 가능한 경전투기입니다. 처음에는 비싼 장식용 비행기를 구매했다며 비아냥거렸던 두테르테 대통령도 그 성능을 직접 확인한 뒤 적극 나서서 추가로 도입하고 싶다는 의사를 표현할 정도였습니다. 현재 추가 도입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은 더 이상 나오고 있지는 않지만 일각에서는 가격 조율 단계로 보고 있습니다. 2번 호세리잘함. 배수량 2600톤에 길이 107m, 높이 13.7m에 최대 속력 25노트를 가지고 있는 한국의 최신의 인천급 호위함인 호세 리잘함을 필리핀 해군은 올해 전격 인도받았습니다. 필리핀은 인천급 호위함 총 2척을 발주하였고 그 첫 번째 인도된 호위함이 바로 호세 리잘함입니다. 필리핀의 경제사정을 고려하고 향후 계속된 무기 수출을 염두에 3,700억 원의 저렴한 가격으로 두 척을 계약하였고 이에 VLS와 CIWS 등 비싼 무기체계들은 빠지게 되었지만 향후 업그레이드에 대한 여지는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그동안 필리핀 해군에 없었던 대함 유도미사일이 장착되었는데 바로 한국의 해성 대함미사일이 무장되었으며 또한 한국의 청상어 어뢰가 장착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남중국해에서 분쟁을 벌이고 있는 중국에 굉장히 골치 아픈 전력을 필리핀이 갖게 되었습니다. 3번 총기류. 필리핀 경찰 특공대에서는 현재 한국의 K1A 소총을 사용하고 있으며 필리핀 경찰들은 K2C1을 채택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필리핀 군에서는 K3 경기관총을 분대 지원하기로 채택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필리핀은 차기 소총 개발에서 한국과의 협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필리핀의 차기 소총 도입 규모는 약 10만 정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필리핀의 기후와 환경에 적합한 경전차 도입 사업에 한국의 K21 105가 현재 최종 후보로 낙점되어 있습니다.
터키, 인도네시아의 카플란 하리마우와 최종 경합을 벌일 예정이지만 한국의 수많은 무기 원조와 애프터 서비스 등 이미 필리핀과 두터운 신뢰를 쌓아 한국의 K21 105 경전차가 낙점될 것으로 많은 전문가들은 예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동남아시아 무기시장은 우리에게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시장입니다. 특히 동중국해에 중국에 대항하기 위한 인접국가들에게는 미국, 유럽제 무기보다 저렴하면서 동일한 성능을 내는 한국산 무기들은 주머니 사정이 가벼운 동남아 국가들에게 최고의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필리핀뿐만 아니라 인도네시아도 한국산 무기체계들을 많이 도입하고 있으며 현재 삐걱대고는 있지만 KFX 사업도 함께 진행하고 있고 수리온도 도입을 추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태국도 필리핀과 마찬가지로 3600톤급 호위함인 푸미폰 아둔야대 호위함을 지난 2019년 전격 인도받아 태국 해군의 주력 함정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들 소식은 중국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골치 아플 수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중국 주변 동남아 국가들이 너도나도 한국산 무기들로 무장하고 있어 중국의 팽창 정책에 한국산 무기들이 방해 요소로 자리잡기 시작한 것입니다. 한국은 필리핀 및 다른 동남아 국가들과 좋은 관계를 계속 유지해 떠오르는 방산시장인 동남아시아 시장에서 우위를 선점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이상 위클리 뷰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